solo님 실화. 우리 집에 살던 두 명의 남자 귀신. 자기소개하기도 좀 뻘쭘해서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 그래도 나이는 밝혀야겠지? 나는 30대 여자 사람이야. 내가 사는 곳은 2000년대 초만 해도 그냥 시골이었어. 97년도인가? 새로 개발된 동네에 주공아파트가 처음 생겼고 우리 가족 네 식구는 신나서 이사를 했지. 그 동네는 원래 산을 깎아서 만든 데라서 주변 산에 산소가 엄청 많았대. 암튼 새로 생긴 아파트였고 그 동네에서는 처음 생긴 고급 아파트였어. 당시에는 대부분 5층 아파트였는데 여긴 무려 15층짜리였거든. 그런데 이사간 순간부터 엄마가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 지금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다크서클이 엄마의 얼굴 전체를 감쌀 정도였다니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나야. 우리는 거실 TV 앞에 이불을 펴고 아빠, 엄마, 나 이런 순서로 같이 자곤 했거든. 오빠는 시크해서 자기 방에서 잤고 나는 야행성이라 불 끄면 오히려 잠이 깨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엄마 아빠가 잠든 뒤에는 눈 뜨고 멍 때리며 누워 있었지. 근데 이상하게도 전혀 심심하진 않았어. 왜냐면 자고 있는데 와, 미친, 앞에 까만 남자 아저씨 두 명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거든. 나는 매일 밤 그 아저씨들을 구경했어. 베란다에 나가서 바람도 쐬고 TV 앞에 앉아서 둘이 가위바위보 하는 것도 보고 우리 엄마 옆에 앉아서 뚫어지게 쳐다보기도 하고 가끔은 주방에서 둘이 싸우기도 하더라. 어느 날 낮이었거든. 엄마 아빠는 회사에 갔고 오빠는 농구하러 나갔지. 나는 입이 심심하길래 500원을 들고 동네 슈퍼에 갔다 오는 길이었어. 언덕을 올라오면 우리 집이 있는 아파트 건물이 보이거든. 우리 집은 6층이라 손가락으로 세어봤지. 우리 집 베란다에 내가 가장 아끼는 튜브가 걸려 있어서 찾기가 쉬웠어. 그런데 베란다에 어른 남자 한 명이 서서는 나에게 빨리 오라고 손짓을 하는 거야. 난 어린 마음에 아빠인 줄 알고 아빠 하고 불렀는데 대답은 없고 계속 손짓만 하더라고. 나는 반가운 마음에 막 뒤에 올라갔어. 근데 집에 들어와서 아무리 아빠를 불러도 아무런 대답이 없었지. 집에는 나 외에 아무도 없었어.
또 한 번은 엄마 아빠가 모임에 가시고 오빠랑 단둘이 집에 있을 때였어. 해가 지고 슬슬 어두워질 무렵이었는데 그때 우리 집엔 내 몸보다 훨씬 컸던 브라운관 TV가 있었거든. 근데 TV 뒤쪽에서 어떤 아저씨가
TV 안 와봐.
이러는 거야. 내가 진짜 애기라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키는 대로 했지. 양팔과 양발을 다 벌려 TV에 매달린 채 아저씨를 향해 씩 웃었는데 아저씨가 TV를 내 쪽으로 확 밀어버린 거야. 나는 그대로 브라운관 TV 밑에 깔려버렸어. 가슴을 세게 눌려서 숨도 제대로 못 쉬겠고 말도 안 나왔지. 다행히 쿠당탕 하는 소리에 방에 있던 오빠가 달려나왔는데 오빠 힘으로도 TV가 안 들리는 상황이었어. 그 이후로는 기억이 없어. 눈을 떴을 땐 엄마가 내 옆에서 울고 있더라. 어느 날은 미술학원 끝나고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들어갔어. 신나게 짱구를 보면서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주방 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지더라고. 불 꺼진 주방 쪽을 힐끗 보니까 아빠가 있었어. 반가운 마음에 아빠 언제 왔어 하고 불렀더니 누워있는 나를 내려다보면서 미친 듯이 쌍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야. 그러면서 점점 흥분하더니 얼굴이 시뻘개지기 시작했어. 눈엔 실핏줄이 다 터지고 이빨 빼고는 다 빨개지는 것 같았지. 나는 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울었어. 그 순간에도 나는 그 사람이 아빠라고 확신했거든. 그래서 울면서 일어나 주방 쪽으로 걸어갔는데 그때까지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어서 귀 따가워 죽는 줄 알았잖아. 근데 주방에 가보니까 식탁 의자에 남자 한 명이 더 앉아 있었어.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다가 울다가 지쳐서 그냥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지. 그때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환한 대낮이었고 오후 2시쯤이었던 걸로 기억해. 그리고 우리 아빠의 퇴근 시간은 저녁 7시였어. 저녁에 퇴근하고 돌아온 엄마가 나를 깨워서 일어나면서 아빠한테 혼났다고 말했는데 아빠는 퇴근도 안 하셨다고 말하더라. 이 일을 겪고 나서 몇 년이 흘러 내가 드디어 말귀를 알아들을 만큼 컸을 때 엄마한테 들었던 이야기도 해줄게. 늦은 주말 저녁, 아빠는 낚시터에 가셨고 오빠는 자기 방에서 자고 있었고 나는 거실에서 골아 떨어져 있었어. 엄마는 아빠도 없고 잠도 안 와서 욕실에 물을 받아 목욕을 하고 있었대.
근데 누가 화장실 문을 쿵쿵 두드리길래 오빠는 내가 화장실에 급해서 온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매너라고는 쥐똥만큼도 없어서 문이 잠겨있지 않은 이상 무조건 열어제끼는 스타일이었거든. 그런데 노크를 하니까 엄마는 드디어 애들이 철들었구나 하며 문을 열었는데 문 앞엔 아무도 없더래. 우리를 몇 번 불러봤지만 대답도 없고 집안도 조용해서 다시 문을 닫고 욕조에 앉는 순간 남자 두 명의 대화 소리가 들렸대.
목욕하네. 야, 봐봐. 목욕한다니까.
어? 그러네. 목욕하네. <laughs>
야야, 들리겠다. 조용히 해.
야, 들은 것 같은데? 우리 보는 거 아니야? <laughs> 두 명의 남자가 낄낄거리며 웃길래 옆집에서 들리는 건가 했는데 우리 집은 복도 끝집이었거든. 현관문 밖에서 들리는 소리였다고 하기엔 너무 가깝게 들린 거야. 우리 엄마 귀가 소머지가 아닌 이상 불가능했지. 사실 나는 엄마한테 이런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만 해도 밤에 불을 끄면 누구나 나처럼 그 까만 사람들이 보이는 줄 알았어.